Hello everyone, this is Jean and welcome to my channel. Ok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또 같이 저랑 영어 공부해 볼게요. So today's expression is quite uh, idiomatic expression and it is uh, widely used in spoken English setting. 구어체 영어를 오늘 배워볼 건데요. 구어체 영어는 spoken이라고 표시를 해요. 어, 그러니까 말할 때 쓰는 게, 말하다가 speak이잖아요. speak의 과거 분사 spoken 이렇게 쓰고요. 그러니까 말을 할 때 주로 대화에서만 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대화용이라고 적었고요. Wing it 하면 즉석에서 만들어내다, 즉흥적으로 만들어내다, 뭐 그 상황에서 대응하고 임기응변하고 뭐 요, 약간 요런 식의 말이에요. 어, 뭐 상황이 뭔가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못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그 상황에서 이제 할 수 있는 대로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일 시험이야. 내일 시험인데 오늘 준비를 못했다. 그러면은 그냥 뭐 되는 대로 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요. 이게 사실은 저랑 어, 어떤 캐나다 동료분이랑 추억이 있는 영어 표현인데요. 그 영어에 이렇게 실생활에서 영어를 경험을 하면 그 영어가 경험이 더 남거든요. 어, 이 캐나다 분 동료랑 저랑 이야기를 하다가 이분이 저한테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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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You can just wing it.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정확하게 기억이 잘 안 나요. 왜냐면 어, 한 최소 오 년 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말을 했더니 You can just wing it. 이게 무슨 뜻일까? 어, wing이, wing이 이 날개라는 뜻이잖아요. 날개 아니면 날다? 그쵸? 그래가지고요. 음, 뭐 이게 무슨 뜻인가 잘 몰라, 몰라서 제가 아, 못 알아듣겠어요. I don't get it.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해를 못했다는 뜻이죠. 우리 이 표현 지난주에 배웠죠. I don't get it. 이해 못했으니까 I don't get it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 또 한 번 더 얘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pardon me? 뭐라고요? 이 말은 다시 말해주세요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했어요. 두 번 얘기, 어, 세 번째. 그랬더니 제가 또 못 알아들어가지고 I beg your pardon? I beg your pardon? 이렇게 뭐라고요? 이렇게 또 물어봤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laughs> 못 알아듣겠어서 음, 다시 한번 또 물어, 말을 했죠. Could you spell the word, please? Could you spell the word, please? Spell 하면 스펠링이라는 그 말이 있잖아요. 철자, 철자, 스펠링 철자.
네. 철자 좀 알려줄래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spell 하면 동사잖아요. 그래서 동사로 쓸 수도 있고요. Spell the word. 철자로 하나하나 알려줄래요? 이렇게 쓸 수도 있군요. 있고요. 아니면 can you tell me the spelling? 이렇게 스펠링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기서 이제 다 모를 때 쓰는 표현인데 I don't get it. Pardon me? 뭐라고요? I beg your pardon? 뭐라고요? Could you spell the word please? 이렇게 알려줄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캐나다 분이 wing it이라는 스펠링을 알려줬는데 저는 처음 보는 표현이었고요. 아, 처음 보니까 내가 못 알아듣는구나. 그리고 이게 wing it 하면 너무 짧은 거예요. Wing it. 그래서 잘 못 알아들은 거죠. 근데 여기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이거는 idiom, 속담, 관용구 같은 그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저도 어 제가 뭘 찾아보다가 찾아보려고 한 표현이 아니라 대화에서 어쩌다 보니까 알게 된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알아만 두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알아만 두라는 게 뭐냐면 어, 영어에는 passive English랑 active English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저랑 배우는 표현들은 거의 active English라고 보면 돼요. I don't get it. 이거 왜 배우냐면 내가 쓰려고, 내가 말하려고 쓰는 건데 passive English라고 하면 우리가 그 말을 내가 하지는 못해도 남이 내가, 남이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이해할 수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passive English는 어, 이렇게 듣는 이해, 이해용, 이해용 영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어, 통역사들은 이런 거를 이제 어, 배, 영어 공부를 할 때 passive English, active English 이렇게 두 가지 다 배우고 그 대신에 통역사가 좀 다른 일반 사람들이랑 다른 거는 active English가 되게 많은 거죠. 내가 바로바로 쓸 수 있고 활용할 수 있는 영어들이 되게 많은 거고요. 보통의 한국 분들 같은 경우는 passive English가 많은 거죠. 일, 이, 삼, 사 중에서 고를 수 있는 영어가 많은데 그게 active English로 활성화되는 거를 연결을 해야지 내가 말을 하고 글을 쓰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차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표현을 그냥 알아만 두시면 좋겠어요. 굳이 뭐 내가 쓰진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원어민의 말을 내가 이해하는 용도로만 쓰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거 제가 어, 좀 기억에 남는 표현이라서 오늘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어, 롱맨의 사전에서 같이 뜻을 볼게요. 어떻게 나왔냐면 spoken 이렇게 나왔고요. To do something without planning. Planning은 뭐예요? 계획, 그쵸? 계획 또는 뭐 기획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preparing it. Preparing은 뭐죠? 준비죠. 그래서 계획하거나 준비 없이 행하다. To do something, 그쵸? Without은 뭐뭐 없이니까 그냥 그리고 이제 spoken이라고 나와서 구어체, 말로 할 때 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예문은 미드 영어거든요. 미드 영어.
뭐냐면 Glee라고 하는 이천구 년도 미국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에 나온 자료가 있더라고요. I say we just wing it. 내가 그냥 우리 그냥 대충 하자고 얘기했어. 그냥 즉석에서 하자고 얘기했어. 계획 없이. 그랬더니 상대방 여자애가 We can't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그냥 할 수 없지. 그냥 막 할 수 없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같이 한번 자료 볼게요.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한 번 더 들어볼게요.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같이 읽어볼까요? I say we just wing it. I say we just wing it. 이렇게 얘기하니까 we can't, we can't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이게 can't, can, can이랑 can't 발음이 좀 어려운데 이 T 발음이 났을 때 살짝 꺾이거나 이렇게 끊어지는 느낌이 있죠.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음, 그냥 하면 되지 뭐 즉흥적으로 하지 뭐, 뭐 이렇게 뭐 이걸 보니까 뭔가 무대 의상을 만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네, 그렇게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I say we just wing it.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면 오늘 어, practice 할 예문은 세 개인데요. 어, 이거 다 사전에 나오는 단, 어, 그 문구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어, 첫 번째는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Have to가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 그냥, 그냥은 어디 있나요? 그냥 just 여기 있죠. 즉흥적으로 해야만 해 이런 뜻이에요. Just는 뭐 그냥도 있고 지금도 있습니다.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이렇게 하고요. 그럼 다섯 번 저랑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은 세 문장이라 제 생각에는 다섯 번만, 다섯 번씩만 읽어봐도 될 것 같아요. 같이 읽어볼게요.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한 번 더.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한 번 더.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한 번 더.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한 번 더. We will just have to wing it. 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예문은 진짜 좀 맥락이 있네요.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Write a speech 하면 연설문을 쓰다라는 뜻이잖아요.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I don't have a time. Have time. 여기 have time이 관사가 없이 그냥 쓰였어요. Have time. 그쵸? Have time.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To write a speech. 그쵸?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So I'm just going to write it. I'm sorry.
I'm just going to wing it. I'm just going to wing it. I'm sorry. 죄송해요. 어, 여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I don't have time to, I don't have to time to write a speech. 나는 연설문 쓸 시간이 없어. 없어. 없었어 라고 봐도 되고요. 없어. So I'm just going to wing it. So I'm just going to wing it. 그래서 나는 그냥 즉흥적으로 하려고 해. 즉석에서 하려고 해. So I'm just going to wing it. 이 going to가 뭐뭐 하겠다 미래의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려고 해 이렇게 제가 번역을 했고요. I would have to wing it. 이거는 즉흥적으로 해야만 해 라는 뜻이죠. 자, 그럼 이번 문장을 다섯 번 읽고 넘어갈게요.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So I am just going to wing it. 한, 한 번 또 읽을게요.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So I'm just going to wing it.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So I'm just going to wing it. Okay. We, 이 W가 한국어에 없기 때문에 이거 할 때 약간 입술을 모아서 발음을 해주는 게 좋아요. Wolf, 뭐 wood 이런 식으로요. 어, 좀 제가 나중에 그 얼굴을 보고 좀 설명을, 얼굴을 보여주면서 설명을 좀 할게요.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so I'm just going to wing it. 그 다음 한 번 더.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so I'm just going to wing it. 한 번 더. I don't have time to write a speech, so I'm just going to wing it. 네, 잘하셨어요. Good job, everyone. And the last one. 세 번째 거. I would have to wing it. 나는 즉흥적으로 해야만 해. I would have to wing it. I would have to wing it. 그쵸? 이거는 쉽죠? 앞에 것보다. 여기 have to 또 나왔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 연습을 하면 좋겠죠. 세 번째 거 읽어볼게요. 뭐뭐 해야만 해. I would have to wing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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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드릴 말이 있어서 이렇게 어, 가지고 왔는데요. 반복하고 음성 녹음을 해보는 이유 제가 적어봤어요. 어, 우선은 반복을 하는 이유는, 반복의 이유는 어순 감각 기르기. 어, 이 이유는 <laughs> 한국어와 영어의 간극이 넓다. 네. 이게 이제 우선은 어, 있고요. 이게 이제 제 전제예요. 사실 이거를 일로, 일로 해야 되는데, 네. 일로 해야 되고, 어, 이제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의 한국 분들이 영어를 실제로 읽거나 말해본 경험이 되게 적어요. 물론 이제 사람마다 다르지만 지금 저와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영어는 언어잖아요. 물론 시험 공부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지금이라도 말을 해보자라는 취지로 제가 이제 해보자는 거고요. 저는 어려서 이걸 좀 빨리 깨달았어요. 그래서 영어는 언어다라는 걸 빨리 깨달아서 영어를 어, 많이 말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도 아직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왜냐면 기준은 계속 높아지거든요. 어, 말을 해보면 내 머릿속에 있는 영어, 내가 안다고 생각한 영어와 내 입으로 나오는 영어, 내가 구사할 수 있는 영어의 차이가 있어요. 차이, 간극이죠. 이 간극을 알 수가 있고요. 빨리 이게 자기 인식이죠. 이게 자기 인식. 인식, 메타 인지. 이걸 빨리 이제 인식을 하고 나면 빠르게 내가 뭘 해야 되는지 그 방향 전략이 쓰거든요. 그래서 내 영어 발음을 너무 반, 판단하지 말라는 말은 어, 내, 내 영어가 지금 부족해. 부족한 거 오케이. 부족하면 오늘부터 시작. 이렇게 하면 되는데 부족하니까 안 하는 사람이 있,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 그쵸? 부족하니까 배운다. 요 태도여야 된다는 거. 연습은 하고 그냥 전송한다. 저는 근데 요, 요런 게 거의 어, 그렇게 막 그냥 이거 끊어줄 줄 아는 학생이었어요. 그냥 여기서 이게 지금 끊는 건 끊는 거다. 이거를 너무 막 질질 끌, 어차피 내일은 또 내일의 영어가 있거든요. 공부할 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잘 판단을 그냥 안 하고 그냥 내가 할 수 있으면 그냥 하고 던져버리고 약간 요런 스타일의 학생이었거든요. 그, 그래서 제가 오히려 더 공부가 더 잘 되고 약간 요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걸 집중해서 하고 어, 결과물은 그냥 던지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stop overthinking. 너무 생각을 많이 하지 마세요. 지금 말하고 지금 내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에 내 영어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냥 합시다. 합시다. 네, 그냥 합니다. 지금은 그냥 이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 블로그를 보시면 글로 설명을 이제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뭐 꼭 봐야 되는 건 아니지만 시간을 내서 읽어보면 어, 좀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여러 번 반복해서 읽으면 이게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영어를 공부, 영어를 잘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영어 공부하는데 너무 아끼려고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영어 공부는 다 정직하기 때문에 내가 투자한 만큼 다 돌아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잘 활용을 해주시고요. 어, 저의 유튜브도 뭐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고, 뭐 진쌤 유튜브나 아니면 다른 유튜브도 활용을 해가지고, 어, 뭐 미드 shadowing 이런 것도 이제 들어보시면 좋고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제 어, 영어 공부하느라 어, 고생이 많으시고요. <laughs> 이왕 하는 거 다 잘해 볼게요. 그러면 glee 그거 한 번 더 볼게요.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한 번 더 봐요.
I say we just wing it. We can't just wing it.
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어, 그냥 하려고 즉흥적으로 하려고 그랬더니 어, 그렇게 할 수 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음, wing it이라는 표현을 배워봤고요. 오늘의 미션 문장은 이렇게 세 개 하시면 되겠습니다. Okay, everyone, thank you for listening and I hope you have a great day today and see you next time. Bye bye.